할렐루야. 하나님의 축복은 감사할 때 축복이 됩니다. 감사하지 않으면 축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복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감사할 때 행복이 되는 것이고, 복이 복인 줄 모르는 사람은 그 복 때문에 도리어 불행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 있는 성도들은 늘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고 늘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밥을 먹으면서도 아, 주님 은혜로 내가 오늘도 이렇게 아침에 귀한 밥을 먹는구나 감사하고, 우리 주님 가난해지심으로 우리가 부유함을 얻게 되는 것이고, 우리 주님 낮아지셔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여러분 높은 자리에 있거나 귀한 은혜 자리에 들어가면 아, 주님의 십자가 덕분에 내가 이렇게 귀한 자리에 올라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늘 모든 일에 감사하고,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걸을 수 있으면 걷는 것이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 은혜로 내가 걸어서 저 교회에 올 수가 있게 된다. 어젯밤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병원에 밥 한 숟가락 못 먹고 링게를 꽂아서 그렇게 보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온 몸을 묶어놓고 꼼짝하지 못하게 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는데, 우리는 늘 아파서 그때 정신 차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할 때 늘 감사하고, 할렐루야, 늘 아, 입으로 말할 수 있다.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입으로 찬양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그죠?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어찌 감사 안 할까. 우리 늘 감사하고, 우리 성도들은 감사를 생각만 하면 안 돼요. 어떤 분은 감사하긴 하는데 늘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감사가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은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꼭 감사의 마음을 우리는 표현을 해야 돼요. 여보 고마워요. 아침 식사하면서도 감사하다고 하는 말 한마디만 하면 집안이 천국이 만들어지는데, 우리 감사를 잘 안 배워가지고 그 얘기는 잘 안 해. 너무너무 고마운데. 근데 꼭 할 얘기는 해야 돼. 국은 왜 아침에 짠 거야? 국은 꼭 한마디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아침 식사 분위기를 완전히 망쳐버리는 거야. 애들이 그 얘기 듣고 애들도 기분 나. 그러면 아침에 밥맛이 없어지게 되고, 아니, 아, 그렇게 열심히 아침부터 이렇게 준비해서 음식을 줬으면 감사하지. 뭘 잘했다고 그래서. <laughs> 주어지면 모든 일을 감사하고, 우리 감사를 표현해야 돼요. 우리 부모님은 자녀들에게 고맙다. 오늘 새벽에 같이 나온 우리 아이도 학생도 있고, 아유, 새벽에 어떻게 학생이 나옵니까? 감사하다. 감사하다. 우리 늘 감사를 표현하고, 여러분 회사 가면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운전하면서도 감사하고, 여러분 운전 세상에 차를 여러분이 개인 차를 갖고 다니다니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지금, 그죠? 자가용을 갖고 다니다니. 아, 감사합니다. 버스 타도 감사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고. 여러분 감사하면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고, 감사하면 좋은 일이 뭐냐? 문이 열리게 돼요. 우리 앞에 닫혀있던 많은 문들이 감사하면 샥 마치 자동문처럼 열리게 돼요. 감사하면 인간관계 모든 문이 열리게 되죠. 그죠? 감사합니다. 그러면 더 해주고 싶잖아. 그죠? 감사, 감사합니다 하면 건강의 문이 열리게 돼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앞에 건강의 문, 감사합니다. 그러면 건강이 당연히 오지요. 그죠? 감사합니다 하면 모든 일들이 잘 풀리게 돼요. 감사합니다. 그 얘기를 듣는 사람이 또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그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전파되는, 그래서 우리가 늘 감사를 말하고 감사를 고백하고 다 같이 감사합니다. 우리 십자가의 은혜 받은 우리 성도들이 할 일은 뭐냐? 감사할 게 밖에 없지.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축복을 받았는데, 오늘 새벽에 이렇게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제 마태복음 십 장에 들어가면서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이제 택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열두 제자 그러니까 참 대단하지만 사실은 이 열두 제자를 만약에 예수님께서 오늘 요즘 시대에 만약 새로운 단체를 조직하기 위해서 간부 요원으로 열두 명을 이제 뽑으려고 하는데, 경영상담소에 그들의 자격 심사를 의뢰하면 어떤 회답을 받을 수 있을까? <laughs> 어떤 회답을 받을까요? 아마도 이렇게 받을 것 같아요. 귀하가 의뢰한 열두 명의 이력서를 검토하고 심리 테스트와 직업 적성 검사를 모아서 컴퓨터에 넣어 결과를 뽑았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들은 귀하가 계획하는 세 단체 간부 사원으로 자격 부족입니다. 우선 간부가 되기에는 학력이 너무 낮고 경험이 부족합니다. 그들은 단체에 관념이 없고 협조 정신이 약하여 경영관리자로서 적합하지 않습니다. 먼저 시몬 베드로는 정서적으로 안정성이 결여되어 있고 성격이 매우 과격합니다. 안드레는 한마디로 무능력자입니다. 남을 지도할 사람이 못 됩니다. 세베대 아들 야고보 요한 형제는 회사의 이익을 제쳐놓고 개인의 이익을 추구할 사람들입니다. 도마는 매사에 부정적이고 질문 뿌리고 추진력이 없습니다. 마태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무슨 짓이나 할 사람입니다. 알패오 아들 야고보와 다대, 다데오, 다대기 말고 다데오는 이 두 사람은 사회혁명을 노리는 과격한 불온 사상에 감염되어 있어 귀하가 생각하는 온건한 집단에는 해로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들어봐요. 귀하가 추천한 열두 명 중 긍정적인 해답을 드릴 유자격자는 한 명뿐입니다. 그는 바로 누구? 가룟 유다입니다. <laughs> 그런 능력과 가능성이 있고 사회 지식도 풍부하며 예민한 실업인의 감각과 판단력이 뛰어납니다. 사교성도 있어 상류 권력층과 접촉할 수 있는 인물입니다. 강한 동기와 의욕에 차 있습니다. 따라서 본 경영상담회사는 유다 한 명만 추천하고 남은 요원은 다른 사람들 중에서 찾아보도록 권고합니다. <laughs> 그래서 실제로 그렇잖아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다 성격도 그렇고 모든 면에 모난 사람들이, 그중에 가장 잘난 사람이 그래도 공부 좀 하고 그리고 도시 출신의 그런 사람이 있다면 좀 계산 좀 하고 어, 아이티도 좀 만지고 어, 영어도 좀 하고 그런 감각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이 가룟 유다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아는 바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해요? 그 가룟 유다 빼고 자격이 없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아서 인류의 역사를 움직여 나가는, 예수님의 그 뒤를 이어서 바로 이 열한 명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귀한 사역을 감당해 나간 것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것입니다. 뭐예요? 우리 자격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자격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뭐로 되는 것이냐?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지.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 고린도서 십오 장에 말씀하시죠. 나의 나 된 것은 뭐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오늘 그래서 먼저 우리는 십 장을 시작하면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우리는 자꾸 늘 세상적인 관점을 자꾸 우리는 살다 보니까 그런 관점을 우리가 자꾸 가지게 돼요. 세상적인 조건으로 자꾸 나를 본다는 거죠. 아, 나는 공부도 너는 제대로 못했고 너는 자격이 모든 면에 부족해. 보면 성격도 안 좋고 어? 가진 것도 없고 너, 너는 모든 면에 부족한 사람. 너는 안 돼. 나는 안 되는 사람이야. 여러분, 이거는 겸손이 아니고 불신앙입니다. 언제 주님께서 우리의 자격을 통해서 우리 가진 것으로 일하신다고 그러셨어요? 여러분, 역사 가운데 언제 주님께서 저들의 가진 것을 가지고 쓰는, 도리어 가진 것을 다 없애시고 모세가 그 잘난 것 다 없애고 바울이 그 잘난 것 다 내려놓게 하시고 나중에 주님이 그를 들어 쓰셨는데, 오늘 먼저 저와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 믿으시면 아멘. 그리고 우리 모두가 자격이 없지만 주님 은혜 주시면 저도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면 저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이 땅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나는 승리하리라. 할렐루야. 주님이 함께 하시. 오늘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 주님이 부르시고 우리 주님께서 그들에게 감당할 모든 능력을 다 주시는 겁니다. 다 주시는 거거든요. 제자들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자, 우리 먼저 우리 말씀 함께 보겠어요. 우리 일 절의 말씀. 그죠? 일 절의 말씀 봅니다. 십 장 일 절의 말씀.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부르셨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거지. 그죠? 다시 아멘. 부르셨다는, 여러분이 항상 콜링에 대한 의식을 항상 우리는 가져야 돼요. 콜링. 직업이라는 말이 콜링이라는 말에서 왔다고 여러분 알고 있죠? vocation이라는 말은 부르다라고 하는 콜링이라는 말에 이제 라틴어로 되는 거거든요. 같은 말이거든. 하나님이 부르셨다. 나를 부르시니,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셨다. 그죠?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그죠? 귀신은 항상 더러운 짓을 하는 거 아세요? 더러운 일의 배후에는 귀신이 있는 거 여러분이 아세요? 자, 저를 보세요. 여러분이 항상 이 세상에 더러운 일들, 음란한 일들, 패역한 일들이 일어나면 그 배후에 아, 더러운 귀신이 있구나. 여러분이 그걸 아셔야만 합니다.
이번에 간통죄를 폐지하고 보이잖아요, 그죠? 뭐 신문에 보니까 그날 저녁에 그날 이후로 나이트클럽이 난리가 났어요. 자리가 없도록. 막 콘돔 뭐 그런 그 주가가 막 그냥 완전히 올라가게 되고 세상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고 있는 거 보이지 않으세요, 지금? 앞으로 여러분 자녀 어떻게 기를 거예요? 어떻게 키울 거냐고요, 지금. 더러운 귀신이 지금 이 땅을 지금 덮으려고 우리 자녀들 유혹하고 온갖 컴퓨터의 더러운 음란물로 자녀를 유혹하고 있는 이때, 여러분 더러운 귀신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 있어요? 우리 힘으로는 못 이기잖아요. 우리마저도 그런 유혹에 빠지기가 쉬운 우리의 유혹받는 연약한 존재인데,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성령이 도와줄 때 더러운 귀신은 다 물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정말 여러분의 자녀를 사랑한다면, 특별히 남자아이들 키우는 분들은 더, 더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온갖 유혹에 더러운 귀신이 얼마나 이 땅을 뒤엎고 있는데, 자라는 청소년들을 얼마나 지금 유혹하고 있는데, 어린 초등학생들까지도 유혹하는데, 더러운 귀신을 다 쫓아내는 능력은 우리 힘으로 하는 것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 권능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뭐요? 권능을 주시니라. 권능, 권, 다 같이 권능. 권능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권능. 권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능력과는 다른 것입니다. 대통령은 능력은 없어요. <laughs> 대통령은, 여자 대통령이 무슨 팔씨름하면 글쎄 저랑 모르겠 <laughs> 대통령은 몸이 약하잖아요. 여성이지요. 이분이 무슨 비행기를 조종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대단한 파워가 있는 것 아니지요. 대단한 무슨 대단한 힘이 있는 것 아니죠. 그러나 그분은 뭐가 있어요? 권능이 있는 거예요. 권능. 다 같이 권능. 여러분들이 이걸 잘 구분하셔야 돼요. 능력이 없는 것을 가지고 권능이 없는 줄 생각하면 authority라고 하는 거예요. 권능이라고 하는 권능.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때로 우리가 몸도 약하고 우리가 뭐 대단한 세상적인 능력은 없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뭘 주셨다고요? 권능을 주시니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고, 그래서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주님이 그냥 부르신 게 아니에요. 내가 너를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심이라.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 우리가 이 말씀 읽고 듣는 이유는 어디 있어요? 왜 우리가 이 말씀을 큐티하고 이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공부하는 게 아니죠. 그러면 뭐 하려고 새벽에 나와요? 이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주시니라. 다 같이 아멘. 우리는 자꾸 살면서 전도하면서도 자꾸 내 능력이 없는 것 때문에 낙심하고, 아, 나는 못해, 나는 안 돼, 나는 말 주변도 없고 나는 못해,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이 언제 여러분의 능력으로 하라 그랬어요? 주님 주시는 권능으로 감당하는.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의 말씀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다 질그릇이에요. 깨어지기 쉬워요. 작은 질병에도 쓰러지게 되는, 작은 말 한마디만 들어도 밤 잠을 이루지 못하는 연약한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누가요? 보배 되신 질그릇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다고 하는, 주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우리 성도도 늘 이 사실을 늘 기억하셔야 돼요. 아, 나는 질그릇 같지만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놀라운 능력이 일어나게 되고, 오늘 여러분이 믿음으로 나아가면 여러분 앞에 더러운 귀신이 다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의지하고 나아가면 모든 시험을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주님 의지하고 이 복음을 전하게 되면 여러분 만나는 모든 사람 귀신이 떠나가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코이라고 하는 비단 잉어가 있대요. 이 고기는, 이 물고기는 작은 어항에 넣어두면 오 센티미터 정도 피라미로 계속 있대요. 그런데 큰 수족관이나 연못에 넣어두면 이십 센티미터 이상 자란답니다. 아, 그런데 얘를 강에다가 방류하면요, 일 미터가 넘는 큰 고기로 자란다는 거예요. 일 미터가 넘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 말씀 정말 이 말씀 우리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나가야지. 그냥 교회만 다니고 전도도 안 하고 그냥 아무런 믿음도 없이 그냥 다니고 그러면 끝까지 그냥 피레미로 남아있는 거예요. 조그만 피레미로 있는 것이.
아, 이 말씀? 그래, 나에게 주신 말씀이지. 난 할 수 있어 하고 여러분이 세상에 나가서 담대하게 전도하고 주의 말씀의 능력으로 여러분이 살아가게 되면 이제 우리의 삶도 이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일 미터 이상으로 쭉쭉 자라게 되는데 <laughs> 이걸 믿지 못하고 그냥 늘 부정적으로 나는 못해, 안 돼, 그 생각만 하고 그냥 여러분이 앉아 있으면 그냥 피레미로 끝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천국의 섬이라고 하는 그, 어, 그 섬의 주인공인 문준경 전도사님 얘기 제가 한번 한 적이 있었죠. 그죠? 이 전도사님은 시집 가서 가자마자 남편에게 소박을 받고, 옛날에 그런 일이 참 많았지 않습니까? 그죠? 슬픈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뭐 결혼해 보니까 벌써 다른 여자가 있는 사람하고 결혼하게 되고 쫓겨나게 되고, 이 전라남도 증도에서 이제 살던 여인인데, 이분이 이성봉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그 마음에 들어오게 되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을 믿고 나니까 주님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는데, 여러분이 아시지만 이 섬에 전라남도 증도, 특별히 섬은 미신이 심하지 않습니까? 그죠? 섬 사람들은 고집이 대단하거든요. 섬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여러 가지 미신을 믿고 받아 나가니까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이 주님의 복음을 들고 전도하게 됩니다. 그 배를 타고 그곳에 수많은 섬들이 있는데 이 가냘픈 여인이, 남편도 없는 여인이, 자식도 없는 여인이 혼자 이 복음을 들고 섬을 다니며 전도하게 됩니다. 놀라지 마세요. 그 섬이 지금도 그 섬의 사람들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들 신자율이 몇 퍼센트냐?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목사님이 된 분만 해도 성결교 이만신 목사, 씨씨씨의 김준곤 목사님, 한신대 정태기 교수님하고 육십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고, 저는 기회 되면 우리 성도들과 함께 꼭 거기 한번 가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해외 성지순례도 참 좋은데 국내 우리나라 성지도 얼마나 많은데 한번 가서 그 증도도 가고 그 여수 애양원도 한번 들렀다가 이렇게 한번 꼭 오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가실 분 미리 준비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그죠? 그 한 연약한 여인이지만 주님 만나고 그 복음을 들고 주님 주시는 그 권능을 들고 온 섬에 귀신들이 얼마나 많고 정신 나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 복음을 증거하며 나가서 그 온 섬이 다 예수 믿고, 여러분 그래서 전라남도 그쪽 지역이요 신자율이 우리나라 최고로 높다는 거, 그런 얘기 아니에요.
오늘 새벽에 우리 나오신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새벽에 나온 일들 여러분의 힘으로 나온 게 아니에요. 아, 내가 주님의 은혜로 나오게 되었다. 주님 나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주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실 때 그냥 부르신 게 아니에요. 그냥 부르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놀라운 뭘 주셨다고요? 권능. 예, 오늘 중요한 단어예요. 권능. 이 단어가 또 어디 나오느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능을, 권세, 권능 같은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능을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셨는데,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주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아요. 두려워하지 말아요. 주님이 주시는 이 권능으로 예수 이름으로 나가는 거예요. 예수 이름 나가면 사단의 세력은 다 물러가고 오늘 주의 이름으로 잘 될 줄로 믿습니다.